돌아온 너구리의 나눔 타임. 오늘 나눌 것은 무엇? 야, 큰일났다. 더 이상 뿌릴 펫이 없어. 아, 휴즈켓에 호박휴즈, 산타 휴즈켓 다 뿌렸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뿌려. 망했어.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너구리가 오천 로벅스를 쏩니다. 예헤이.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따라와주시면은 여러분 모두 무료 로벅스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오늘 내가 광고로 받은 어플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니 이거 진짜 아, 너무 좋은 혜택들이 많아가지고 꼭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플레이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막 미션 깨거나 광고 보면은 돈 받는 어플 많이들 알고 계신데, 이거는 무려 게임만 하면은 경험치가 쌓이고 그거를 통해 무료 문화상품권이나 기프트 카드를 획득할 수 있는 어플이라는 거. 아니 너구리님, 아니 게임만 하면 무료 기카를 준다고요? 아 그럼 얘네 남는 게 뭔데요? 아니 이 녀석들아, 아니 너네들이 남죠. 우리 플레이오 형 나랑 비슷한 점이 많더라고. 자, 근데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주목해주세요. 플레이오에서 현재 로블위크가 진행 중입니다. 이 원래 게임을 하기만 해도 상품의 기회가 주어지지만 이번에 로블록스 하는 친구들에게는 더 큰 혜택이 주어진다는 거. 자, 우선 하나, 플레이오에서 로블록스를 플레이하고 재밌게 플레이하는 장면을 유튜브 쇼츠로 업로드해주세요. 유튜브 쇼츠에 플레이오 닉네임과 함께 필수 해시태그를 달아 업로드하면은 추첨을 통해 만 로벅스와 천팔백 코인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둘, 가장 중요한 건데요. 플레이오의 친구를 초대해주세요. 이 초대받은 친구가 플레이오에서 로블록스를 삼십 분 이상 플레이한다면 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초대한 나에게 사백 코인, 그리고 친구에게 사백 코인이 지급된다는 거. 자, 여러분 사백 코인이면은 이미 문상 천 원치를 살 수 있는 정도라고요. 최대한 많이 초대해서 문상으로 부자 돼봅시다. 자, 그런 의미에서 얘들아, 내 초대 링크 눌러서 들어올 거지? 기다릴게. 자, 여기에 세 번째 혜택으로 로블록스를 플레이하면은 게임 멤버십 혜택으로 사 잼이 적용되는데요. 이 잼이 뭔 소리냐? 아니 뭐 꿀잼, 예스잼 그런 거냐? 아, 비슷해 보이지만 이 잼은 플레이오에 있는 특수한 시스템인데요. 이 잼이 많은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더 많은 잼이 쌓이게 되어 레벨을 빨리 올리거나 경품으로 바꿀 수 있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하는 거는 플레이오를 통해 로블록스를 들어가야 혜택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이거 까먹고 잼 안 먹으면은 인생 손해니까 매일매일 플레이오 들어가는 거 잊지 말기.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플레이오로 게임을 좀 했는데 헐, 뭐야, 나 벌써 잼 이렇게 쌓인 거야?
Oh my god.
자, 마침 코인도 이렇게 모였겠다. 기프트 카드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헤이! 플레이오와 함께 부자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이번 로블위크는 이월 육일까지 진행됩니다. 플레이오에서 게임 마음껏 즐겨주시고 원하는 상품도 타가시길 바랄게요. 아니 나는 솔직히 예전부터 플레이오를 알고 있던 사람 중 한 명인데, 아니 진짜 좀 대단한 어플을 만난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니 내가 생각한 것보다 모르는 친구들이 많은 느낌인데 이번 기회에 많이들 다운받으셔가지고 이용해봤으면 하네요. 아 그나저나 여기서 끝나면은 조금 아쉽잖아. 나도 준비했어. 깜짝 이벤트. 자, 여기 오천 로벅스 준다는 거는 구라고 나도 일만 로벅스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에 로블록스 닉네임과 함께 플레이오에 대한 느낀 점을 써주세요. 추첨을 통해 열 명에게 천 로벅스씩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로블록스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굿바이.